안녕하세요. 배그정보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재미있게 즐기고 계시나요? 시즌6는 신규 맵 카라킨과 함께 서바이버패스 강탈이 진행되는데요. 새로운 시즌 미션이 공개되었습니다. 미션, 시즌, 카라킨에서 프리미엄 미션으로 새로운 스킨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카라킨에서 3분 이상 생존하기 미션, 점착폭탄으로 벽 누적 2회 파괴하기 미션을 달성하면 사막 테네브르 헬멧을 보상으로 드립니다. 카라킨에서 이름이 있는 지역에 1회 낙하하기, 블랙존에서 누적 2회 생존하기 미션을 달성하면 에메랄드 비늘 배낭을 보상으로 드립니다. 사막색으로 미라마나 카라킨에서 보호색이 되어 착용 시 이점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미션이니 미션을 달성하신 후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블랙존이 막상 나를 피해가는 기분이 들겠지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다양한 정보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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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